내 마음에 물 뿌리게. 자전거왕 재숙이 안녕.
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요새 초등학생들의 큰 호응을 얻고 있는 자전거왕 재숙이의 열기가 뜨겁다고 합니다. 하지만 그 결과를 두고 반응이 꽤 엇갈리고 있다는데요. 여기서 시민들의 반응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하기 싫으면 안 하면 되지. 꼭 끝까지 하는 법은 없잖아? 자전거를 이미 샀잖아. 너무 낭비라고 생각해. 여기서 포기하면 너무 아쉬운걸?
잘하고 싶은데 안 돼서 그런 건데 이해해줘야지! 재숙이가 진짜 열심히 연습했을까?
보기에는 쉬워 보였는데 막상 해보니 어려운 것들이 많지. 계속 도전해도 안 되고 스스로 못한다고 느껴지면 하기도 싫어지고 말이야. 가장 속상한 건 아마 재숙이일 거야. 열심히 연습하고 노력했지만 자전거 타기는 너무 어렵고 힘들었지. 그런데 부모님께서는 뭐든 너무 쉽게 포기한다고 혼내기만 하니까 재숙이도 정말 속상했을 것 같아. 모든 일을 끝까지 열심히 한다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기는 해. 하지만 그럴 때 자기 마음을 잘 살펴볼 필요는 있는 것 같아. 처음에는 열심히 했었는데 더 이상 하고 싶지 않은 이유가 뭘까? 하고 잘 생각해보는 것 같은 일들 말이야. 만약 이런 경우라면 어른들의 신뢰를 잃을 수 있어. 그러니까 다음에 뭔가를 하고 싶을 때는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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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신중하게 생각해야겠지? 하지만 이런 경우라면 이런 생각을 해보면 어때? 뭔가를 쉽게 잘할 수 있다는 건 물론 기분 좋은 일이야. 하지만 금방 성공하는 일들보다 오랜 시간이 걸린 일이 우리의 생각을 좀 더 깊어지게 하고 마음이 넓어지게 만들어주기도 한다고.
난 대단해! 다른 애들은 왜 이것도 못하지? 쉽지 않구나. 다른 애들도 어렵게 해낸 거구나. 지난번엔 금방 했었는데 잘 안 하니까 짜증나. 못 참겠어.
힘들지만 이 정도는 지난번에도 겪었지. 훗! 늘 성공했던 거라 그냥 그렇네. 내가 드디어 성공하다니 감사합니다.
누구나 유난히 어렵고 잘 안 되는 일들이 있어. 그럴 때는 잠깐 쉬어가도 되고 너무 힘들면 과감하게 포기해도 돼. 괜찮아. 하지만 이럴 때가 있지. 어떤 일을 정말 꼭 하고 싶은데 잘 안 돼서 속상한 거라면 이런 경험을 해보는 것이 내게 더 좋을 수도 있구나 하고 생각해보는 거지.